입장면에 흑암리라는 곳에 나와 있는데, 어, 이곳에 아주 여기까지는 어, 어떤 분이 어, 일대를 이제 다량 매입을 하셔서 이렇게 태양광 사업을 하시고, 면적은 공부상 면적은 오백 에 봤어요. 그랬더니 실제 면적은 오백 평 정도 되겠더라. 나중에 여기를 뭐 사실상 흑암리입니다. 제가 우리 토지가예요. 저 위에 누가 이제 주까지는 지적도상 도로고, 거래되는 시세를 보면은 요 밑에 농업진흥구역이에요. 이제 절대 더 간단한 농막 설치 후에 인프라 확장 시에 이제 장기 투자. 여기 조금 잡목이 우거진 땅이 있어요. 우리 땅이 지목이 이제 임야로 돼 있다 보니까 농막보다는 그냥 관리사 정도로 보여지고 있는 땅이 이렇게 길 이제 지형이 많이 낮지는 않아요. 그래서 나중에 이제 필요하시면 평지인데 안에 들어가면은 소유하고 계신 농사짓는 이제 어 어르신한테 대화를 높진 않아요. 낮은 산들로 또 실속 있는 매물로 여러분께 힐링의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까지는 이제 새소리라 좋은 하루, 건강한 하루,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예, 여러분.